하늘에서 찾은 사각형. 와, 하늘 좀 봐. 체육대회 하기 딱 좋은 날씨야. 하늘 위에 만국기를 봐. 여러 가지 사각형을 찾아볼 수 있겠는데?
우리 국기들의 사각형 이야기를 들려줄게.
헤이, 나는 이탈리아 국기. 나에게는 크고 작은 직사각형이 6개나 들어있지.
아하, 이렇게 6개구나.
안녕. 나는 스위스 국기야. 나는 정사각형 모양이야.
이렇게.
짠! 나는 자메이카에서 왔어. 나의 노란색 부분에 국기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어.
아하, 이렇게 그을 수 있어.
나는 콩고 민주공화국 국기란다. 나에게는 평행사변형이 들어있어.
찾았다.
Hi, 나는 브라질에서 왔어. 나에게는 마름모가 들어있어.
이번엔 내가 찾았어. 평행사변형과 여러 가지 사각형의 성질을 이해하고 설명하여 보자. 그리고 이를 학습할 수 있도록 자신의 계획을 세워보자.